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러분 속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요한 일서 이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율법은 필요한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매년 맞이하는 제헌절입니다. 제헌절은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 대한민국 헌법이 공포된 것을 해마다 기념하는 국경일입니다. 그런데 헌법은 국토와 국민과 주권이 마련된 국가의 안녕과 질서를 위해 필요한 규범과 약속입니다. 한 국가의 모든 국민의 권리는 국민 개개인이 자신의 책임과 의무를 다할 때 비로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국민의 권리와 책임과 의무를 규정하기 위해서 바로 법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국가에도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 법이 필요하듯이 하나님 나라에도 하나님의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율법은 필요 없는 것이므로 실패하자는 분이 있습니다. 이는 성경을 잘 이해하지 못해 나타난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사천 년을 다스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 나타나도록 하기 위하여 율법을 주셨지만 신약시대라고 해서 율법이 우리들의 생활에서 무용지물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왜 오늘날과 같은 신약시대, 즉 은혜의 시대에 율법이 필요할까요? 첫째로 율법은 신앙 공동체의 질서와 안녕을 위해 필요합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면 법이 필요합니다. 만약 법이 없다면 이 세계는 무서운 혼돈 속에 빠져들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회는 성자들만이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타락하고 공중권세를 잡은 악의 영들에게 마음과 행동이 붙잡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 사는 사람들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에 법이 없다면 약육강식의 정글이 되고 말 것입니다. 나라와 사회에 법이 있어야 질서가 유지되고 공중생활을 하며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라고 말씀하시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사회가 불안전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적 권력자는 위에서 세우게 됩니다. 어떤 나라이든 간 권력은 위에서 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회의 질서와 안녕을 위해 권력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법 아래 사는 우리는 어떠한 삶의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성경은 로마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왕들을 위해 기도하고 공세를 받을 자에게는 공세를 바치고 국세를 받을 자에게 국세를 바치라. 혹시 권력에 순종하여야 한다면 히틀러와 스탈린 같이 교회를 핍박하는 이러한 권력에도 순종해야 합니까? 라고 물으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성서적으로 볼 때 권력이 위에서 났기 때문에 권력에 순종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하여 하나님의 권력을 무시하고 반역하는 권력에까지 순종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도자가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간에 사회의 질서와 안녕을 부여하고 하나님 섬기는 것을 방해하지 않을 때는 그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고 국세와 공세를 바치며 순종해야 합니다. 이러므로 법은 정치, 사회적인 안녕과 질서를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에도 율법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하나의 조직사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당회는 당회의 법이, 제직회는 제직회의 법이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대로 다스리는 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철폐해도 된다는 사람은 율법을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율법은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을 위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반역하는 사람에게 더욱 필요합니다. 창경원의 쇠창살이 사나운 짐승이 우리에서 나와 사람을 해치는 것을 막듯 사자와 곰처럼 날뛰는 사람들을 쇠창살로 보호하여 대중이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제재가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둘째로 율법은 훈계하고 가르침에 있어서 필요합니다. 율법이 없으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교육적인 규범이 없게 됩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까닭은 교육적인 지표를 제시하기 위한 것입니다. 율법을 우리에게 주셔서 경계하는 목적에 대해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경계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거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보려면 거울이 필요합니다. 거울을 보면 얼굴이 깨끗한지 옷차림이 추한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도 자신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거울이 필요합니다. 이 거울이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거울을 보면 우리의 행위가 옳은 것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교육적인 안내서가 됩니다. 이에 대하여 성경 디모데전서 일 장 팔 절로 십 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율법을 법 있게 쓰면 율법은 선한 것인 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법은 옳은 사람을 위해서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치 아니하는 자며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며 거룩하지 않은 자와 망령된 자며 아비를 치는 자와 어미를 치는 자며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며 남색하는 자며 사람을 탈취하는 자며 거짓말하는 자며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니 이와 같은 사람들에 대하여 율법이 심판을 보여주므로 돌이켜 새 사람이 되게 하려는 훈계와 가르침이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율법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고 종국에는 불과 유황으로 탄 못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엄한 하나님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일 율법이 없으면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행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율법은 선한 사람에게는 더 선하게 될 수 있는 규범을 보여주고 악한 자에게는 만일 악한 행위를 계속하면 멸망해야 된다는 경고를 해주므로 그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합니다. 셋째로 율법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법을 지킴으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율법을 어긴 대가는 죽음인 고로 생명의 길을 따라가려고 하여도 육신이 연약하여서 따라가지 못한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로 걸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든 죄가 용서되고 다음 성령이 임하셔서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그 효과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생명의 도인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자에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모두가 생명의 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여 음란하고 방탕하며 죄악의 길에 들었으면 그 사람은 구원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멸망받고 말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신앙 공동체의 질서와 안녕을 위해서, 훈계와 가르침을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 끝까지 생명의 길을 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제헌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의미를 깊이 간직하고 그 법에 순종함으로 항상 축복받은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는데 법 있게 서면 율법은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되고 우리를 안내하여 생명의 길로 들어가게 하는 것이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모두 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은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과의 사랑과 교제 속에 들어가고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